제 어머니는 인정하고 사람들이 신처럼 떠받들던 만신, 대무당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신들을 대물림받아 이십 년간 귀신에게 온몸이 찢기는 고통을 겪어야 했던 대무당의 딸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의 신이 아닌 하늘의 하나님을 전하는 증인 오오입니다. 오늘 저는 이십 년간 저를 올감했던 귀신의 사슬을 끊고 저를 죽음의 문턱에서 건져내신 하나님의 살아계신 능력을 간증하려 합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릴 적 제 기억 속 집은 늘 피비린내와 향냄새 그리고 사람들의 울부짖음으로 가득했습니다. 어머니는 칼 위에서 춤을 추셨고 사람들은 그런 어머니 앞에 엎드려 절하며 자신의 운명을 물었습니다. 저는 그 모든 것이 끔찍하게 무서웠지만 동시에 저의 미래라는 것을 직감하고 있었습니다. 열다섯 살 되던 해 저에게도 그분들이 찾아오셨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신병이라 불렀습니다. 시작은 단순한 두통이었습니다. 하지만 곧 온몸의 뼈마디가 뒤틀리는 고통이 찾아왔고 병원에서는 어떤 병명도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밤이 되면 정체 모를 목소리들이 귓가에 속삭였습니다. 네 애미처럼 우리를 섬겨라. 그렇지 않으면 네 몸을 갈기갈기 찢어 죽일 것이다. 그때부터 이십 년 살아있는 지옥이었습니다. 잠을 자면 수십 개의 손들이 제 몸을 더듬고 목을 졸랐고 깨어있을 때는 검은 형체들이 방구석에 서서 저를 비웃었습니다. 온몸이 바늘로 찔리는 듯한 고통에 비명을 지르다가도 갑자기 남의 목소리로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내뱉기도 했습니다. 어머니는 저를 위해 더 큰 굿을 벌였지만 그럴수록 귀신들은 더 기세등등하게 저를 괴롭혔습니다. 네 애미의 신은 내 발 아래 있다. 조롱하는 소리가 선명했습니다. 그것은 신의 부름이 아니라 저주였습니다. 스무 해가 흐르고 제 나이 서른다섯, 몸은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더 이상 안 되겠다며 저를 위한 신내림 굿 날짜를 잡았습니다. 신을 받아야 내가 산다. 이것이 너의 운명이다. 어머니의 눈물 어린 설득에 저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죽음보다 더한 공포가 저를 덮쳤습니다. 이대로 귀신의 노예가 되어 평생을 살아야 한다는 절망감에 저는 처음으로 다른 존재를 찾았습니다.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귀신들보다 더 힘이 센 신이 있다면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진짜 신이라면 저를 이 지옥에서 제발 꺼내주세요. 차라리 저를 죽여주세요. 그것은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죽음을 앞둔 한 인간의 마지막 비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제 인생을 바꾼 기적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떻게 그곳까지 갔는지 기억나지 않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저는 생전 처음 보는 작은 교회의 십자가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교회 문턱을 넘는 순간 제 안의 것들이 미친 듯이 발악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입에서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설과 저주가 터져나왔습니다. 여기가 어디라고 감히 내 년이 발을 들여. 당장 나가지 못해. 이년은 내 것이다. 제 몸은 제 의지와 상관없이 바닥을 뒹굴고 뱀처럼 기어다니며 교회의 기물들을 부쉈습니다. 목사님과 성도들이 저를 둘러싸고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럽고 추악한 귀신아, 그 몸에서 당장 나올지어다. 그들의 기도 소리가 울려 퍼지는 순간 제 눈앞에 환상이 펼쳐졌습니다. 저는 캄캄한 동굴 속에 있었고 수십, 수백 마리의 뱀들이 제 몸을 칭칭 감고 조여오고 있었습니다. 이십 년간 저를 괴롭히던 바로 그 귀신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제 귀에 속삭였습니다. 넌 우리 거야. 넌 여기서 영원히 우리와 함께 살아야 해. 바로 그때였습니다. 동굴 저편에서부터 제 평생 한 번도 본 적 없는 태양보다 더 밝고 거룩한 빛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그 빛이 제게 닿자 저를 감고 있던 뱀들이 비명을 지르며 타서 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어둠의 형체들은 빛을 피해 달아나기 바빴습니다. 그리고 그 빛의 중심에서 제 심장을 관통하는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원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그 음성이 들리는 순간 제 눈앞에 피 묻은 십자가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이십 년간 저를 묶고 있던 저주의 사슬이 바로 저 십자가의 보혈로 단번에 끊어졌다는 것을. 저를 짓누르던 모든 고통과 어둠이 사라지고 제 생애 처음으로 느껴보는 완전한 평안과 자유가 강물처럼 밀려왔습니다. 그날 이후 제 삶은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저를 저주했던 어머니와 가족들은 신의 노여움을 샀다며 저를 내쫓았지만 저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습니다. 세상 모든 것을 잃었지만 온 천하보다 귀한 예수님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게 새로운 사명을 주셨습니다. 바로 저처럼 귀신에게 속아 평생을 고통 속에 살아가는 무당들을 찾아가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그들은 모릅니다. 자신들이 섬기는 신이 자신들을 얼마나 파멸로 이끌고 있는지. 저는 제 과거를 보여주며 담대하게 외칩니다. 당신을 진짜 사랑하고 해방시켜줄 수 있는 분은 당신이 모시는 장군신, 동자신이 아닙니다. 오직 당신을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문전박대를 당하고 저주를 퍼붓는 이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출 수 없습니다. 이십 년 지옥 속에서 저를 건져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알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끊을 수 없는 고통과 어둠의 사슬에 묶여 신음하는 분이 계십니까? 운명이라고 팔자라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 어떤 어둠도 그 어떤 저주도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절망의 끝에서 그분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이십 년간 귀신의 종이었던 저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놀라운 능력이 바로 당신의 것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